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6월 28일 12시 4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장중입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 코드번호 361610입니다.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를 브리핑을 당분간 좀 쉬고 있었는데, 일단 좀 긍정적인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기 시작한 것 같아서, 물론 이제 시장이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수급이 개선이 된 요인들도 영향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좀 지켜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21선을 좀 돌파를 했었다가 지지를 좀 받으면서 주가가 좀 하락하지 않고 좀 반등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시장성 요인들로 인해서 시장이 바닥을 좀 다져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로 시장이 좀 개선되고 있는 그런 흐름들에 동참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주지 않고 낙폭을 조금 만회를 방어를 하고 있단 말이죠. 지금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를 좀 뒤로 한 채 3월 금리 인상을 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일단 주가 지수 자체가 하락폭을 방어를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긍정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외국인들 수급은 기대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당분간은. 근데 이제 기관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 들어서 매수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주가 하락을 방어하고 있는 주체는 기관 투자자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죠. 자, 일단 실적 자체는 좀 긍정적이지 못했습니다. 2020년도 대비해서 2021년 작년에 영업이익이 좀 줄어들었거든요. 작년에 영업이익은 줄어들었는데 당기순이익은 증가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4분기 적자의 충격이 좀 심했었다. 충격이 좀 심했다. 이래서 2021년도 영업이익이라든가 좀 줄어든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당기순이익이 그래도 2020년도 대비해 가지고 적자 좀 줄어들진 않았다라는 부분들이 그나마 좀 위안을 삼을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영업이익도 줄어들었는데 매출액은 또 오히려 늘어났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면, 이게 일회성 비용들이라든가 아니면은 특히 이제 요즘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원자재 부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봤을 때 매출은 증가됐는데 영업이익이 줄었다. 근데 또 이거는 당기 순이익이 증가됐으니까 좀 다른 요인들이 좀 있겠죠. 지배주주 수익이라든가. 자, 영업이익이 줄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뿐만 아니라 대부분 지금 많은 종목들이, 많은 기업들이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상황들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은 원자재가 너무 가격이 올라가지고 이 자동차라든가 조선이라든가 이런 쪽은 특히나 원자재, 구리, 뭐 철, 뭐 이런 쪽으로도 가격이 다 올라와가지고 수주를 받아도 매출이 증가됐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매출 증가폭보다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게 다 물가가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물가가 올라가서 뭐 다양한 부분들의 요인들이 있겠지만, 물론 뭐 통화정책이라든가 뭐 금리, 뭐 유동화, 뭐 그런 것들도 영향이 좀 있겠지만은 뭐 러시아 뭐 그런 것들은 최근 문제니까 코로나 때문에 약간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된 거죠. 자, 일단 단순히 생각해보면은 뭐 물론 SK아이테크놀로지 개별적인 그런 요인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걸 이제 좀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일단은 1분기에는 적자폭이 개선은 되긴 하겠지만은 흑자가 증가되지 못할 것 같다. 2분기도 그렇고, 그렇다 되면은 하반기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자, 1분기 흑자가 나지만 70억 원, 270억 원, 나머지 총 300억 원 좀 안팎으로 되는데, 340억 원, 380억 원 좀 안팎으로 될 것 같은데, 나머지 1,900억 원에서 400억을 뺀다라고 해도 나머지를 3분기, 4분기에 버는 거로 단순하게 계산을 할 수 있잖아요. 1,600억 원을 3분기, 4분기, 그러니까 얘를 지금 보고 있는 포인트는 관점은 하반기다. 1분기, 2분기보다 3분기, 4분기구나. 그렇게 되면은 1분기 지금 현재 시점이 가장 어려울 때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2분기 실적을 발표할 때쯤 되면 주가는 어느 정도 회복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기대를 할 수 있는 기대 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분기가 되면은 어느 정도 개선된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는 지금보다 좀 위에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시선인 겁니다. 자, 이전에 1월 27일에 발표된 4분기 실적 발표 흐름들을 볼게요. 이 보면은 뭐 이거는 재무적인 부분들을 방금 봤으니까 재무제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보면은 분리막 산업, 이게 분리막인데 판매량은 전분기 수준을 유지하였으나 반도체 수급 이슈, 전방산업 위축, 일회성 비용 증가, 신규 공장 가동 등으로 일회성 비용은 아마 성과금, 하반기였기 때문에 아마 성과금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 신규 공장 가동, 이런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 요인들이 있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매출은 증가됐지만 영업이익은 줄어들었다. 수요 부진, 영업이익, 이런 좀 이렇게 반영이 좀 된 게 있죠. 신규 공장 초기 비용, 일회성 비용 이렇게 매출이 영업이익에서 이렇게 까먹는 요인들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들이고, 자, 2022년 전망 나오는 거 보면 2022년도에는 불확실성이 상존하긴 하는데 중국의 IT 수요 회복이 일단 될 것이고 판매 물량 확대가 조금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보면은 2020년도, 2021년도 IT하고 이 전기차 분리막 보면 전기차도 그렇고 IT도 그렇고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분리막을 다 사용을 하잖아요. 분리막을 사용을 하는데 2020년도는 IT 중국향 IT 매출이 40% 비중을 차지했는데 지금 2021년도는 많이 줄었다. 전기차 쪽으로는 78% 쪽으로 전기차 시장이 성장을 하면은 분리막을 납품을 하는 것들을 이제 IT는 계속 부진할 거, 불확실성이 좀 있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의 비중이 높아지는 것들을 매출액을 기대를 좀 해볼 수가 있겠구나. 분리막 사업의 수익성이 2021년도 마진율이 많이 증가됐습니다. 영업이익은 줄어들었지만 매출이 좀 많이 증가됐어요. 이거는 마진율, 매출이 증가됐는데 마진율이 좀 떨어졌죠. 2021년도는 뭐 그렇습니다. 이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졌다. 마진이 좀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글로벌 분리막 수요 보면은 이게 습식이고 습식이 4.4% 증가가 될 것 같다. 습식 IT하고 이제 전기차 쪽. 그러니까 이거는 건식, 제가 말씀 잘못 드렸는데 건식은 총 비중이 18% 정도 차지할 것 같고요. 습식 전기차용이 23% 정도, 그리고 습식 이렇게 이게 IT향 습식이 4.4% 정도 비중이 나와 있다. 전체 총 100% 비중 중에서 이 수요 전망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성장하는 모습들 보여줄 것 같다. 2025년도, 2030년도 예, 장기 전망이죠, 장기 전망. 근데 약간 조금 멀긴 멀죠. 이 미국, 유럽, 차이나, 미국, 유럽, 차이나, 이런 순서대로 수요 습식 분리막이 계속 이제 성장을 할 것이다. 이 건식이고 건식보다 습식이 더 성장을 할 것이다. 장기적으로 뭐 그런 식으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의 분리막 생산 능력 보면은 양산 중 추가 증설 진행 중 capa를 증설시키고 있다. 2024년도 전부 다 대부분 2024년도 뭐 한국은 그렇게 증가되진 않습니다. capa를 증설시키는 것보다 중국 쪽 그리고 유럽 쪽, 특히 유럽 쪽의 2024년도까지 capa를 증설을 시킨다. 생산 능력을 계속 확보를 한다라는 것들은 장기적인 그런 전망은 뭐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들이고, 2020년도 11월 생산 3.5, 뭐 phase 2, 뭐 2공장, 3공장 이렇게 1분기 2022년 1분기 중국의 공장이 또 1분기 생산 예정이다. 그리고 폴란드는 2023년도, 2023년도, 2024년도 1분기, 4분기, 2분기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생산 개시 이 예정이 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capa가 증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매출이 또 증가된다. 매출이 또 증가되면은 영업이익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부분들이 중요하겠죠. 자, PCW 이거 보면은 foldable cover window라고 해가지고 폴더블 말 그대로 폴더블 폰에 커버하는 윈도우 제품입니다. 제품이에요. 이게 시장 개화 지연이 되고 있다. 시장이 커져야 되는데 그게 좀 미뤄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들이고, IT하고 모바일용의 PCW cover window flexible cover window 공급 개시를 통해서 매출 발생이 기대가 되는데 2021년도는 지나갔고 2022년도, 3년도, 4년도, 5년도, 30년도까지 100만 대 수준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갈 거다. 폴더블 시장의 신사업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내용들은 뭐 중요한 건 없는 것 같고요. 4분기 실적이 왜 이렇게 나왔느냐라는 부분들이 나와 있죠. 자, 근데 지난 2021년 11월 15일 때 블록딜이 한 번 있었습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의 사모펀드, 그러니까 프리미어 슈페리어인데 8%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4%를 지난 11월 15일에 매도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의 4% 정도 되는 물량은 90일 동안 보호 예수 기간을 둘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2월 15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은 좀 지나갔죠. 근데 또 블록딜이 최근에 또 블록딜을 한다라는 소식이 없는 상황들인데 프리미어 슈페리어가 얘네들이 매도를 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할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 매도는 안 했어요. 11월 15일이라고 하면은 11월 15일 약간 이날이죠. 이날이죠. 이날 주가가 좀 올라갔을 때 매도를 했으니까 이때하고 이때하고 금액적인 차이가 좀 있다 보니 아직까지 매도를 좀 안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분명히 언제든지 매도 물량들이 좀 나올 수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좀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 블록딜이 한 차례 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블록딜을 아싸리 블록딜을 완전히 해버리고 블록딜을 안 할 거다라는 그런 확신이 생기면, 블록딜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들이 생기면은 주가 상승에 제한시키는 요인으로 적용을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얘네들이 블록딜을 할 수도 있겠구나, 주가가 좀 올라가면은 블록딜을 좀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우려감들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우리 투자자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보다 여기서 물려 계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좀 올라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준다라고 하면 평균 단가를 좀 타이트하게 맞춰 보시고, 요 블록딜을 하기 전에 현금 확보를 좀 한 다음에 블록딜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이걸 또 기회 삼아 가지고 조정을 받으면 이때 평균 단가를 현금 확보를 한 거를 가지고 평균 단가를 좀 낮춰 보시는 것도 전략이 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요.
자, 일단 SK아이이테크놀로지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린 것들이기 때문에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당부드린다는 말씀 항상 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